그러니까 하나는 안에 입은 거는 아까처럼 뒤로 딱 말아가고 하나는 딱 접어갖고 위, 위로 딱 치네. 그럼 티 안 나요. 예. 예, 그러면 밖에서 절대 안 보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복을 입을 때 두 개 입었을 때 하나 그 하나 위에 거 있고 밑에 것도 있고 또 위에 거 있고 또 밑에 거 있고 이러면요, 이 화장실 가면 골치 아픕니다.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바빠요. 그러니까 한꺼번에 넣어야지. <laughs> 두 개를 갖다 동시에 밑에 밑에 내복에 동시에 넣어야 한 방에 내려. 상상이 안 나고. 그리고 화장실이 급하니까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것 그냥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면 그날처럼.